짜란! 여러분, 제가 다시 식단을 하면서 일반식도 먹을 거지만 <laughs> 어쨌든 식단을 다시 해가지고 좀 밥 준비하는 시간도 줄이고 너무 과식하지 않으려고 지금 다시 도시락을 싸보려고 해요. 일단 재료는 닭가슴살이랑 크림이랑 이 버섯을 볶아줄 거예요. 그리고 엄마가 해줬던 이 마른 반찬도 좀 넣고, 그다음 지금 치킨 텐더 돌리고 있거든요. 그거랑 같이 해가지고 냉장고를 털려고 합니다.
짜잔! <laughs> 뚜껑 다 닫고 보여주는 도시락 완성! 여러분, 지금 제가 퇴근을 하고 밥을 먹고 침대로 잠시 들어왔거든요. 옷을 저렇게 냅다 걸쳐둔 이유는 제가 좀 이따가 또 출근을 하기 때문이죠. 오늘 점심때 일하시는 분이 대타를 해주실 수 있냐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무려 2번 출근합니다. 9시, 아니다, 아니다. 6시 40분부터 9시 40분까지 3시간 일하고 11시 40분부터 15시 10분까지 3시간 30분을 또 일을 하러 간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할 시간이 많이 없어요. 아무튼 지금 귀염둥이 씨,
응?
귀염둥이 씨.
응?
크리스마스. 귀여워. Like Christmas.
오, good shot. 둘, 셋, 넷. 그만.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짠!
야, 식인 꽃이 완성이 됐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아까보다
미안하다.
응?
너무 늦었다.
이트. 레디, 액션!
걔네 고양이들.
야, 니 서울 가서 살이 조금 오른 것 같다.
진짜?
맞지?
아, 몰라. 몸무게 안 재봤어.
아니,
안녕.
안녕.
귀여워. 야, 예쁘다.
야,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도.
색이 진짜 다. 색깔이 왜 이렇게 예쁘니? 너무 예쁜데?
크리스마스. 목티 빼고 찍어야지. 컬러 조합만.
혹시 이거 배송? 너무 시원할 것 같은데? 와, 매실하이볼 미치겠다.
야, 진심 한 모금만 하면 안 되나?
나 진심. 나 지금 당장 먹고 싶은데?
지금 짠하자, 빨리.
모르겠어.
은서 미안.
미안, 은서야. 이건 안 되겠어.
빨리 잔 들어라.
모르겠어.
짠. 공주 등장. <laughs> 야, 얼굴 진짜 빨개. 짠.
나도 보내줘. 나도 한번 찍어볼래, 이상하니까.
하고 됐다, 이제 가면 된다. 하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야, 결혼하는 거 아직 그 상상이 안, 아니, 뭐야, 실감 안 나지?
왜? 어, 전혀?
나도 네가 결혼하는 거 진짜.
근데 그런 거 있죠. 이제 예약을 하나 두 개씩 하니까.
응. 귀엽다, 박은서. 귀여워 죽겠네.
생일 자랑이.
축하합니다.
생일
야, 니도 생일이었잖아, 박은서. 야, 갑자기 생일 축하를 왜 하고?
은서 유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쿨 일단.
예쁜 척하기.
야, 지금 BGM까지 너무 완벽해. BGM 너무 완벽하지 않나요?
아, 맞아.
치명적인 척.
귀엽다. 이렇게 이렇게요.
여기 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진짜 귀엽다.
아, 접시가 너무 이쁘다.
와, 예쁘다.
짠. 이거 너무 예뻐. 너무 예쁜데?
밀려버리기.
다시 다시. 너무 예뻐.
우와, 우리 장갑 클럽이다. 귀여워. 안녕. 가자.
짠! 은서야, 장갑 고마워. 잘 낄게.
아우, 추워. 너무 추워.
말을 못하는 사람.
귀여워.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아.
골라야 돼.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골라봐.
오. 우유랑
사실 여기 오피스텔 30평대로
응,
가면 딱 좋을 텐데, 그치?
응.
굿모닝입니다. 원래 오늘 아침에 스터디를 가야 되는데 생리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약을 먹어도 너무 아파서 오늘 하루는 쉬어갑니다. 집에서 편집이나 하려고요.
일단 그 진아 씨가 오는 대로 자 그렇다면 이제 제1회
상품의 바코드를 스캔해 주세요. 토크라 지원 센터 상품.
에서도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이 시티 풋볼 그룹에서 팀을 팀 시스템
펼쳐지겠고요. 연말을 맞이해서 정말 많은 팬분들이 이 런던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팬분들도 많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쟤도 그건가 보다. 히샬리송도 그거 있나 봐.